얼마의 순이익이 나가고 얼마가 좀 지출이 되는구나, 이거 조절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운도 많이 들어있고, 또 뭐 노총각도 있고, 또 많죠.
네. 네.
결혼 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요새는 보니까.
네네.
그런 분들은 올해는 또 누군가의 지인의 소개로 또 인연을 만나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 시간에는 이제 개띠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보려고 왔어요.
네.
좀 개띠분들 가는 올 하반기, 남은 하반기 운세를 좀 알아보셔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라도 더 말씀드리려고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요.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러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우리 개띠 분들 하면은 이제 본성들이 굉장히 착하시고 정직하고 또 거짓말하는 걸 아주 싫어하죠.
음,
누구나 거짓말하는 거 좋아할 사람은 없지만 특히 거기에 좀 예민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소 좀 내성적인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네네. 네.
좀 격분을 잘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좀 감정의 기복이 좀 있으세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음,
특히 조금 9월생이나 호수 나이에 태어나신 분들, 호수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좀 배우자가 조금 당황스러울 때가 좀 종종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머리는 상당히 좋으시고요.
네.
또 옛날에 태어나셨던 분들, 즉 46년생이면 지금 78세인데요.
네.
이분들은 옛날에 사업하셨던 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기술업을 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교육자도 많으시고, 또 약사나 의사, 전기기술, 또 연예계 이쪽에 직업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 많다, 이렇게 봐지고요.
네. 음,
이 개띠들은 여자나 남자나 좀 주색을 좀 조심하시면은 아주 <laughs> 좋아요.
어,
특히 이제 70년생 같은 경우에는 그 예체능에 좀 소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나의 재능을 잘 살리면은 크게 발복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잘 활용을 하셔서 크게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자, 가자.
<laughs>
<laughs> 자, 2006년생이에요.
네.
18살 이렇게 됐는데, 18살 이 친구들도 지금 한참은 감정이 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시기고, 또 철이 많이 든 친구들, 또 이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 항상 새로운 거를 좋아해요.
네네. 새로운 거요?
그리고 호기심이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아서 나 이걸로 할래 이러다가 조금 있으면 엄마 나 이거 하면 안 될까?
오.
또 조금 있다가 또 이거 하면 안 될까?
<laughs> 네.
요렇게 좀 많이 변화를 좀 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아직 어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여인천하 신궁이 직업을 음식으로 따지면은 이 세상에 맛있는 음식은 많아.
네.
아직 어리기 때문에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먹어보라고 하세요.
네. 네.
조금 힘드시겠지만 그러면서 내가 터득하고 맞는 거를 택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는데, 너는 자식이 없니?
음. 음.
그때까지 기다리려면 속 터져 죽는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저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하고 있고, 하지만 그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를 나이 먹으면서 많이 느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올해는 대체적으로 조금 소통도 좀 많이 하고 새로운 곳에 이제 조금 예전보다는 조금 의젓해지고 또 새로운 곳을 내가 좀 소통을 하면서 접근을 해보는 그런 운이기도 하고요.
음. 음.
올해 무엇이든 진로나 직업을 공부나 이런 거를 결정을 한다면 이번에는 조금 길게 해보겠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 참고를 좀 하시고요.
음.
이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학교를 선택을 하거나 이제 18살이지만 나중에 이제 뭐 대학을 진학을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이 친구들은 굉장히 지금 예민할 때고 어머니들이 굉장히 민감할 때라서 요거를 제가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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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친구들이 학교를 진학을 하고 어느 대학을 선택을 할 것인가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어.
중요하시기 때문에 그 학교는 학교에서 위치를 봐야 돼요.
음.
뭐 집에서 보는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12시는 남쪽, 6시는 북쪽, 3시는 서쪽, 9시는 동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리고 또 이 친구들이 가지 말아야 될 방향이 있어요. 원서를 넣는다 하더라도 이제 바로 이제 내년이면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원서를 넣지 말아야 될 곳은 남쪽하고 동쪽 사이, 시계로 말하면 11시 방향, 또 5시에서 6시 사이, 서북 방향.
음.
서북이라고 그래 서쪽 안 되고 뭐 북쪽 안 되고 그게 아니에요. 서쪽과 북쪽 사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꼭 참고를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내 학교가 시계로 말하면 중앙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나침반으로 보신다든지 또 네이버 지도나 이런 거를 보시고 위치를 확인하시면 방향이 나올 거니까요.
네. 음.
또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댓글에 막 질문을 하시는 <laughs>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한 분 한 분 제가 다 댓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음.
그래도 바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너무 좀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은 너무 적극적으로 좀 댓글을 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한 분 한 분 다 못 해드려요.
음.
죄송해요.
네.
그거는 참고를 하시고 상담으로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친구들은 남자들은 교육 쪽이나 전기 쪽이나 기계 쪽이나 이런 쪽으로 진로를 잡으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또 딸아이 같은 경우에는 예능이나 또 교육 쪽으로 길을 좀 잡으면 아주 좋을 듯 하네요. 자, 그럼 두 번째 1994년생 30살이에요.
네. 네.
또 갑술생이죠.
네네.
갑술, 갑자가 무슨 갑자인지는 아시죠? 그렇게 되면 이 친구들은 이제 올해 30살이고 이제 결혼하신 분들도 있고 결혼을 안 했는데 나는 애인이 안 생겨요 하는 분들, 또 애인이 대체적으로 없고 결혼 늦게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들만 있다든지 또 남자들만 있다든지 하는 분들이 많고, 성격이 굉장히 좀 고순하고 좀 고지식하고 또 시계와 같이 집, 직장, 집, 직장 또 뭐 일에만 파묻혀서 사시는 분들이 좀 결혼이 많이 늦죠.
음. 아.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늦어지신 분들은 아직 뭐 30살이니까 늦지는 않았죠. 요즘에는 40살 넘어서 가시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요.
네.
그래서 올해는 좀 애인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그래서 올해 데이트 좀 많이 해보시고 또 이성도 음식이다 생각하면은 골고루 조금씩 맛만 보셔야 돼.
네네. 음.
다 삼키시면은 안 돼. 그래서 제대로 된 인연법을 조금 만나셨으면 좋겠다.
<laughs> 네.
그래서 올해는 또 나도 많이 가꿔보고 좀 지출도 좀 많이 할 수가 있고요.
음.
올해는 또 이성관이나 지인들, 친구들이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좀 시기질투해서 좀 가만히 있어라 좀 휘말릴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조금 남을 좀 의식하셔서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했으면 좋겠다.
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돈이 회전이 이제 뭐 돈이 많이 회전이 된다기보다도 각자 보는 수준이 다르니까 그래서 돈의 흐름은 나쁘지 않겠다.
네네네.
하지만 지출이 너무 많겠구나. 왜?
음.
연애하는데 많이 쓸 수가 있고 나를 꾸미는데 많이 쓸 수가 있겠다.
하하하하.
이렇게 봐주고 8월달이 되면 조금 화나는 일이나 좀 멘붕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운도 좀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화를 좀 내려놓으시고 에어컨을 좀 <laughs> 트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하하하하.
그리고 또 이제 9월 달이 되면은 지출이 있는데 어린 친구들이지만 요즘 어린 친구들도 문서 많이 잡죠.
네네네.
뭐 신혼집이라든지 뭐 원룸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잡는데, 네, 다음 달에는 문서 운도 좀 들어있고 좀 지출을 좀 많이 하는데 어느 쪽으로 뭐 집을 이사한다든지 뭐 이동을 하면서 지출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잠시 내가 좀 사색에 잠겨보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뭐든지 점검을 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서를 만드는 것도 아주 좋겠다.
음.
이렇게 좀 봐지고요.
네.
또 결혼하신 분들 몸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임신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 유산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건강에 특별히 신경을 좀 쓰셔야 될 듯 해요. 그리고 또 임신도 해볼 수 있는 그런 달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이제 그 11월 달이 되면은 또 이제 지출이나 이런 것들 대출 때문에 조금 머리가 좀 아플 수가 있어요. 대출 받으신 분들은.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씩 힘들어질 수가 있고, 12월 달 요쯤부터 조금씩 금전운이나 이런 것들이 좀 풀려나갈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좀 빠르게 속결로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네. 네.
서서히 좀 풀릴 수 있겠다 이 말씀 드릴게요.
네.
그리고 94년생은 남자분은 조금 아버지 역할을 좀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집안의 가장 역할을 좀 해야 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남편이 있다 하더라도 남편이 살림을 하고 때에 따라서 애들도 돌보고 내가 직장에 전념하는 그런 사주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명예욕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가는 여자분들도 많다.
어, 어,
나는 가정이나 결혼보다도 이 일이 먼저다 하시는 여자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어, 네.
그거 참고하시고요. 1982년생 42살이에요.
네.
이분들은 올해는 어떤 운기들이 있냐면 42살이기는 하지만 조금 아래쪽으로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고요. 자주 자도 피곤하고 또 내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내 좀 권태기가 올 수가 있어요.
권태기요.
권태기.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성을 상상을 하면서 조금 해서는 안 될 곳에 발을 돌리고 눈을 돌려서 좀 실패를 보는 그런 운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특히 이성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서 한 둘째, 첫째가 아니고 그 사이에 끼어 있던지 이렇게 될 수가 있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업을 갖는다고 하면은 뭐 유흥업이나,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유흥업이나 심리나 또 학위나 공부, 교육 쪽으로 많이 발전을 좀 할 듯 싶으니까 그쪽으로 관리를 잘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봐지네요. 그래서 다음 달에는 일이 됐든 사람이 됐든 뭐든지 급하게 처리하려고 하면은 두 번 일을 해야 되니까 서두르시면은 오히려 더 일이 꼬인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9월 달이 되면은 아, 내가 이렇게 버리면은 나중에 너무 힘들어질 것 같고 이렇게 가다가는 내가 원하는 큰 집, 큰 재물을 못 모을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까? 머리를 많이 써보는 그런 운이에요.
어,
그래서 돈, 돈, 돈 해보는 그런 운이고 연구를 많이 하고 이렇게 하면 돈이 될까 저렇게 하면 돈이 될까 생각을 많이 하는 시기인데 그래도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으니 조금 집중하셔서 궁리를 많이 하시면 미래에 좋은 행운을 가져다 주시네요.
네.
그리고 또 1970년생이에요. 벌써 54살이네요. 이 친구들이.
네.
그래서 이분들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지만 아들 역할을 해야 돼요. 아들 역할을 해야 되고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장남, 큰아들로 좀 태어나야 되는 그런 운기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딸만 있다 그러면은 좀 아들 역할을 많이 해야 돼서 부모들이 좀 나를 좀 많이 의지하겠죠.
음,
그래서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겠다. 그리고 또한 이분들이 내가 결혼을 한다고 하면은 막내한테 결혼을 했는데도 시집을 갔는데도 내가 맏며느리 역할을 해야 된다든지 또 장남한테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집안의 대소사를 내가 이렇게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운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고 내 일에만 조금 집중을 하시는 게 좋겠다.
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이분들도 항상 새로운 거를 좋아하시고 또 연구하고 개발하시는 걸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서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는 미래지향형들이 많기 때문에 분명히 아주 행복하게 사실 거다라는 말씀을 참고로 드릴게요.
음, 아, 좋네요.
1958년생 무술생이에요.
네.
60은 6세대네요.
네.
이분들은 여장부들도 굉장히 많고 또 사업을 해도 굉장히 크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문서에 욕심도 좀 많이 있으시고 또 여의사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오, 네네네.
그리고 또 장사를 하거나 예를 들어서 모텔업을 한다든지 또 스님도 많이 있고 군인도 많이 있고 요런 역할을 좀 많이 하는 그런 운인데요.
네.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나이에 여자분들은 남편하고 이별이나 사별을 해서 또 혼자서 자식을 키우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
어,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러니 일생이 굉장히 좀 힘든 일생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좀 봐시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공무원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으셨다.
아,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명예욕이 굉장히 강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활력이 굉장히 강하고요.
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옛날 좀 유교 사상이 좀 박혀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굉장히 고지식하잖아요.
네네네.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그래서 어디 남자가 하는 말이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러신 분들은 벌써 다 이혼 당했을 거야. <laughs> 그래서 남자들이 좀 권위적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자분들이 많이 좀 애를 태우셨겠다.
<laughs> 네. 아,
그리고 자손들은 아버지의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커서도 조금 남을 배려하거나 사랑하는데 조금 미숙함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봐져서, 하지만 다 그런 거는 아니니까 또 그런 굳건한 면도 많이 물려받아서 씩씩하게 정말 가정을 잘 꾸리고 사는 자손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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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생활력이 일단은 강하고 책임감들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올해는 이분들이 8월 달이 되면은 관재나 뭐 싸울 일이나 그동안에 세금을 못 냈던 분들은 좀 그게 다 탄로가 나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좀 불안한 마음이 많이 좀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올해는 그래도 그동안에 내가 생각만 했던 것들이 사업을 시작하셨던 분들은 올해부터 아, 얼마의 순이익이 나가고 얼마가 좀 지출이 되는구나, 이거 조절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운도 많이 들어있고, 또 뭐 노총각도 있고 또 많죠.
네. 네.
결혼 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요새는 보니까.
네네.
그런 분들은 올해는 또 누군가의 지인의 소개로 또 인연을 만나보고 또 재혼도 많이 하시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좋은 인연을 만날 듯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축하드리고, 하지만 다 이렇게 말했다 해서 다 누군가를 만났는데 좋은 사람이랬어 만나자 이러시면은 안 돼.
음.
항상 말했듯이 사주를 보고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애인으로 생각하나, 나하고 끝까지 가려고 하나, 이 사람 심성은 어떤 사람인가, 이왕이면 이 나이 먹었으니까 재물도 좀 있으면 좋겠지.
음. 네.
이게 재물이 있다는데 거짓말일까 사실일까, 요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아.
그런 거는 여인천하가 잘 봅니다. 상대의 마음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숨길 수가 없어요.
어허허허허.
그래서 전부 때 거짓말하면은 이 여인천하가 또 무당계의 김수미 아닙니까?
어. <laughs>
바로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946년 78세 되세요. 이분들은 좀 전에도 초에 말했듯이 사업하시는 분들, 기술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셨고 좀 이름을 날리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음.
이분들은 그래서 좀 기술을 많이 배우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이 시대에는 좀 먹고 사는 게 힘든 우리 대한민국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기술자다 하더라도 아주 명인인 만큼 기술이 아주 좋은 분들이 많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또 의사나 공무원이나 관직을 갖고 계셨던 분들도 아주 끈질기게 명예롭게 퇴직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특히 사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문제는 이분들은 조금 주색에 좀 빠져서 그런 일들을 하셨던 분들이 많아요.
주색이요.
주색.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아내 되시는 분들이 마음고생을 너무너무 많이 했을 수도 있고요.
음.
좀 첩을 두고 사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었어요.
어.
그래서 여자분들이 정말 이 심장이 마음이 그냥 숯검덩이가 다 녹아내려서 자식들한테도 말하고 싶지 않고 누구한테도 말하고 싶지 않고 벙어리로 사시고, 이게 한이 많아서 여자분들이 조금 일찍 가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네.
그렇지만은 이제 78세 아직 젊으세요. 그렇게 사셨던 분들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속죄하시는 마음으로 하나님한테 잘하셔야 돼. 죽으라면 죽는 신용이라도 하고 그러셔야 되고, 밥 빨리 안 준다고 큰 소리 쳤다가는 그냥 쫓겨나야 돼.
<laughs> 네.
<laughs> 아셨죠?
<laughs>
그거 꼭 참고를 하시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8월 달이 되면은 그동안에 나는 건강에 굉장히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진단을 받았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진단에 놀랄 일이 좀 있을 수가 있으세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이달부터 좀 서둘러서 좀 하셔서 미리미리 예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11월 달에는 또 이제 빙판길이나 거리에 낙상수가 좀 있어서 골절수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좀 위험한 곳, 좀 울퉁불퉁 험한 길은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개띠 분들을 이제 내가 상담을 많이 해보면은 머리들도 상당히 좋으시고 또 인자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한 또 감정의 기복은 있지만 또 풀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쿨하게 잘 풀리시고 또 여자분들 같은 개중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음,
내가 결혼해서 살면서 가정 내에서 친정에서 이게 아팠던 상처나 아팠던 말을 들었거나 하신 분들은 여기를 가슴에 담아놓고요. 이걸 버리지를 못해.
네. 어,
그래서 평생을 어둠 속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원망으로 한 세월을 사시면서 이 주름이 화해와 같은 주름이 아니고 조금 험난한 주름을 좀 가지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유통기한이 지난 거는 빨리빨리 버리시고 새로운 삶의 긍정적인 마인드로 또 한 살이다 다시 태어났다라는 마음으로 그동안에 묵었던 거는 다 버리시고 지금부터라도 행복하시고 또 안과 태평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